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더운 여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여름을 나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무더운 여름에 새콤달콤한 맛으로 몸의 기운을 북돋울 수 있는 과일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과일이 떠오르시나요? 새콤달콤한 맛의 여름 과일, 바로 자두의 건강 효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자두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궁합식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두하면 첫 번째로 풍부한 파이토케미컬 항산화제를 꼽을 수 있는데요. 자두에는 비타민씨와 루테인, 크립토잔틴, 제아잔틴, 네오클로로겐 및 클로로겐산과 같은 식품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특히 자두하면 안토시아닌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다양한 식물 화합물이 있지만 그 중에서 안토시아닌이 단연 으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토시아닌이 많은 식품, 어떤 색이 떠오르시나요? 보통 안토시아닌 하면 보라색, 검은색 식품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그럼 자두는 보라색보다는 붉은색인데 그 함량은 얼마나 될까요? 한 연구가 있는데요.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식품 열여섯 가지를 대상으로 안토시아닌 함량을 조사한 결과 백 그램당 크랜베리가 사천구 밀리그램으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으로 자두가 천삼백십팔 밀리그램, 복분자가 천삼백육 밀리그램, 자색 고구마가 팔백칠 밀리그램, 오디가 오백육십이 밀리그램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우리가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안토시아닌을 가장 많이 섭취하는 식품은 어떤 것일까요? 이 연구에서와 같이 크랜베리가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기는 하지만 한국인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과일이기 때문에 일 년 중 섭취량이 가장 낮았고 식습관에 따라 즐겨 먹는 음식이 달라 개인차가 있겠지만 친숙하면서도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은 자두가 안토시아닌 섭취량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포도는 어떨까요? 포도하면 껍질의 검은색으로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하지만 안토시아닌 함량은 오디의 오백육십이 밀리그램보다 적은 삼백이십육 밀리그램으로 자두보다 훨씬 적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고 비타민씨보다 삼 점 오 배 높은 유해산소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뇨병에 좋은 과일입니다. 자두는 말랑말랑해서 혈당을 빠르게 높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를 살펴보면 그리 높지 않습니다. 혈당지수는 지아이 삼십오 정도로 낮고 자두 백 그램, 큰 크기의 자두 한 개를 먹었을 때의 혈당 부하지수는 지엘 삼으로 낮은 과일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의 자료에서도 자두의 풍부한 파이토케미컬이 혈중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동맥경화지수를 낮춰 당뇨 합병증인 고지혈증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두의 항산화 성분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당뇨병과 당뇨 합병증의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두의 효능은 변비에 좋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약국에서 서양 자두를 말린 푸른을 보신 적 있나요? 변비 제거에 좋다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자두에는요, 장 운동을 자극하는 클로로겐산과 소르비톨이 들어있어서 변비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소르비톨 성분은 몸속 수분을 흡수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자두를 말리면 이 소르비톨 성분이 다량으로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변비가 심한 분이라면 이 푸른을 드시고 물 몇 컵을 마시고 기다리면 즉각 신호가 오실 겁니다. 하지만 건자두보다 생자두를 드시고 싶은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서양자두가 변비에 좋기는 한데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자두 종류 중에 섬유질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피자두를 구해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 자두도 조심해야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소르비톨 성분이 많기 때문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설사와 복통 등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자두에는 안토시아닌을 비롯한 여러 가지 항산화 식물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이러한 영양소가 신경 영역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뇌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실제로 영국 영양학회지에 발표된 내용이 있는데요. 동양자두가 인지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한 결과 자두에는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고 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뇌혈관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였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동양자두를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들의 식단에 포함시킨다면 신경퇴행성 질환의 일부 증상을 개선할 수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꾸준하게 자두를 먹으면 뼈 건강을 지킬 수 있는데요. 자두의 폴리페놀 성분이 뼈를 분해하는 파골세포를 억제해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뼈를 성장시키는 조골세포를 활성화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뼈 건강에 좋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뼈 건강에도 말린 자두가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오십 세 이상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하루에 말린 자두를 다섯 개 정도를 육 개월 이상 꾸준하게 섭취하였더니 골반과 팔의 골밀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섯 번째는 갱년기 증상에도 좋습니다. 여성들에게 좋은 과일이 될 수 있는데요. 갱년기가 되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나요? 얼굴에 홍조 증상이 나타나고 뱃살이 늘어나고 비뇨기관 문제, 불면증, 아까 말씀드린 뼈 건강에까지 일상생활이 너무나 불편하고 건강에 위협이 되는 증상들이 하나둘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호르몬제를 장기간 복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호르몬제를 장기간 복용할 경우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자궁 내막암이나 유방암과 같은 위험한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식품을 통해 다스리는 것이 좋습니다. 갱년기에 좋은 식품으로 석류나 콩, 칡과 같은 식품도 있지만 자두 역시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영양소 중에 붕소 들어보셨나요? 이 붕소가 자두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이 체내의 에스트로겐과 비타민 D가 줄어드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붕소가 풍부한 무화과나 콩보다도 많은 양이 자두에 들어있어서 갱년기 증상을 다스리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두는 하루에 큰 것은 두 개, 작은 것은 네 개 정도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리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건자두 푸른을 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고, 뼈 건강이 걱정인 분들은 자두를 두유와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두유에는 칼슘이 풍부하고 자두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자두와 두유를 같이 섭취하면 칼슘과 비타민 K가 상호 보완적인 작용을 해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당뇨가 걱정인 분들은 호두와 자두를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호두하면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당뇨병에도 좋은 것으로 유명하잖아요. 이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호두와 같이 드시게 되면 자두의 지용성 항산화제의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두의 새콤달콤한 맛과 호두의 고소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서 영양소는 물론 맛도 아주 좋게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여름철 과일인 자두의 건강 효과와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자두 많이 나오는 시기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하루 두 개 정도 꾸준히 드셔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